2022년 새해 첫 주일 예배입니다. 서로 새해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서로 바라보시면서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는 정말 복되고 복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은 정말 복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복이 무엇입니까? 복은 정말 무엇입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이 복입니까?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복, 우리가 받아야 할 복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른쪽 있듯이 2022년 백양교회 표어와 같습니다. 주보에 있는 오늘 말씀의 제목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아멘. 무엇이 참 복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 복의 의미를 깨닫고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복이 무엇인지도 깨닫고 그 깨달음대로 2022년 백양교회 표어처럼 복 많이 많이 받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하십니까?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지난주 말씀 속 복된 마리아도 기억하시면서 말씀에 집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전체는 총 5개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73편은 73편 위에 보시면 제3권이라고 적혀 있을 것입니다. 73편은 5개 권 중 제3권의 첫 번째 시입니다. 이 시의 저자 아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을 넘기면서 73편부터 83편까지 쭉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73에서 83편까지 11편 모두의 저자가 아삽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즐겨 묵상하는 시편 50편, 시편 50편도 아삽의 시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삽에 대해서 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삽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문은 표시해 두시고 우리 역대하 29장으로 잠깐 갑니다. 구약성경 696페이지 역대하 29장 30절을 같이 읽습니다.
역대하 29장 30절, 구약 696페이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아멘. 아삽은 레위의 후손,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의 후손으로 다윗 왕 때의 예배 음악에 크게 공헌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찬양대에서 놋제금, 그러니까 놋 심벌즈를 치는 악장, 그 부분의 대장, 악장이었습니다. 역대하 기자가 방금 읽었던 말씀에 의하면 역대하 기자가 아삽을 선견자라고 칭하면서 다윗과 함께 동등하게 거명하고 있습니다. 아삽의 후손들 역시 성전 음악의 전통을 이끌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시편 안에서 다윗을, 왜냐하면 다윗이 쓴 가장 많은 시가 시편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다윗을 태양에 비유한다면 아삽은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에 비유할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기에 주옥 같은 그의 시 12편이 성경에 실렸을 것입니다. 행성이 있기 때문에 태양계 전체가 더욱 아름답듯이 이 12편의 시가 시편 전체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3편 역시 주옥 같은 시입니다. 힘들고 지친 많은 사람들이 즐겨 묵상하는 시입니다. 고대에 기록된 시이지만 모든 시대 모든 연령들에게 적용할 수 있고 모든 시대 모든 연령들이 공감하면서 감동하면서 읽는 시입니다. 코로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환경으로 인해서 지치고 피곤한 2021년을 보내신 여러분께도 분명히 매우 매우 공감할 수 있는, 그리고 깨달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시일 것입니다. 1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참으로, 참으로라는 단어는 시편 73편의 근간을 이루는 단어 중 하나입니다. 히브리 원어로 아크라는 단어인데 확실히, 오직, 그러나, 바로 지금, 영어로 surely 등으로 번역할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본문에서 이 단어는 세 번 나옵니다. 13절을 한번 보십시오. 13절 끝부분 보시면 실로 헛되도다 에서 실로의 원어가 아크입니다. 18절 보십시오. 역시 참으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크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시편 73편 속의 이 단어 아크는 아삽의 심경 변화를 단계적으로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결론부를 제외한 각 단락에서 한 번씩 딱딱 들어가서 각 단락의 내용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오늘 말씀도 1절, 13절, 18절에 있는 단어 참으로, 실로, 그것을 기둥 삼아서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이게 이제 시편 73편에 딱딱딱 기둥을 세워주는 그 단어람을 임을 기억하고 들으시면 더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참으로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 1절, 우리 1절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아멘. 아삽이 확신하고 있는 진리를 선포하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 마음이 청결한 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선하신 분입니다. 아삽이 참으로 그렇다, 참으로 그렇다 라면서 확신하면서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제 참으로라는 단어가 두 번째 등장하는 13절, 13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그런데 도대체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1절에서 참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을 행하신다, 진짜다, 그렇게 선포했던 시인이 13절에 와서는 내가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죄짓지 않기 위해 애쓰며 바르게 산 것이 진짜로 참으로 헛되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2절에서 12절에 이르는 동안에 아삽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참으로 선하다는 것이 아삽이 확신하는 진리인데 자기가 실제 겪었던 경험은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 진리와 경험이 충돌하는 현장입니다. 아삽이 어떤 일들을 경험했었는지를 보겠습니다. 2절에서 12절을 눈으로 읽으면서 들으셔야 합니다. 아삽이 진리에 대한 확신을 잃고 실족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악인들, 오만한 자들이 오히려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보았고 그 이유로 그들을 질투했기 때문입니다. 질투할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악인들, 그 악인들은 죽을 때도 멋있게 잘 죽습니다. 장례식까지도 화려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 고난 당하지만 그들에게는 그런 고통마저 없어 보입니다. 코로나 영향 전혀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더 큰 돈을 벌어들입니다. 그들은 매우 교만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폭력을 행사합니다. 99%는 개로 여기고 자기만이 귀족이라고 여깁니다. 잘 먹고 잘 입습니다. 벌어들이는 수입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함부로 말하고 시시때때로 갑질을 행하고 거만함은 하늘을 찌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비방하고 온 땅을 향해서는 자기 혓바닥으로 비방거리를 찾습니다.
그들에게 있는 부와 명예와 권력으로 인해서 그들을 지금까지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까지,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들까지 그들에게 편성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더욱 오만방자해진 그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인들 어찌 알겠어? 하나님이라고 다 안다는 거 다 인정 못해. 그러면서 키덕키덕댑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악인들은 항상 평안해 보였고 점점 더 부자가 되어갔습니다. 15절 보십시오. 그러나 선하게 바르게 살아가려고 했던 아삽은 종일 재난을 당하고 아침마다 괴롭힘을 당합니다. 오, 불쌍한 나여, 아, 열받는다. 그래서 두 번째 참으로가 포함된 13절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착하고 선하게 사는 것 말짱 헛것이다. 참으로 말짱 헛것이다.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고 느낀 것, 그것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가끔 이런 생각들을 하곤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세 번째 참으로가 나오는 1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아멘. 여기에 그들은 첫 번째 단락에 등장했었던 안하무인 교만하고 거만한 악인들입니다. 시인 아삽이 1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이 있는 그 자리는 높은 곳이지만 미끄러운 자리이다. 악인들은 그곳에서 반드시 미끄러져 떨어질 것이고 결국은 파멸할 것이다. 그들을 높은 그곳에 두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은 또 무슨 말입니까? 내가 착하게 살면 뭐하나? 악인들이 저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잘 죽는데 나는 늘 고통당하지만 악인들은 늘 띵가띵가 하는데 내가 바르게 살면 뭐하나? 참으로 헛된 것 아닌가? 조금 전에 그렇게 말했던 시인이 이제는 악인들이 있는 그곳은 곧 미끄러질 미끄러운 자리이고 악인들은 참으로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다. 이제는 확신에 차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15절 이후에 또 무슨 일이 있었나 봅니다. 맞습니다. 또 무슨 일이 아삽에게 일어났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15절에서 20절까지를 눈으로 읽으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신했지만 시인이 경험한 실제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악인들이 번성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아삽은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착하게 사는 것 참으로 헛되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한숨을 푹푹 쉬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생각들을 입 밖으로 내지는 않았습니다. 착하게 사는 것 참으로 헛되다. 만약 그렇게 떠들고 다니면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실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73편을 제대로 나누면 2, 3주를 나눠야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한 주간에 전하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내용들은 주석들이 다 포함되어서 녹아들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읽으면서 이 설명을 들으면 다 반영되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눈으로 읽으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착하게 사는 것 참으로 헛되다, 그렇게 떠들고 다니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실족할 수 있기 때문에 아삽이 그렇게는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한숨을 내쉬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버리지는 않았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지만 아삽의 마음은 매우 아픕니다. 생각할수록 심한 고통이 옵니다. 도저히 이 고통을 혼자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17절입니다. 본문에서 17절은 전환점을 이루는 매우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렇게 고통 중이던 아삽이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드리던 아삽, 예배 중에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어떤 깨달음이냐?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주, 크고 크신 하나님, 반드시 오게 될 우주의 종말, 반드시 맞이하게 될 심판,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될 영광, 종말의 때에 악인들이 맞이하게 될 멸망, 예배 중에 그것을 깨닫습니다. 세 번째 참으로는 이때 나옵니다. 아삽의 깨달음입니다. 현재 악인들이 있는 그곳이 보기에는 평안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그곳은 보기에 평안하고 아름답지만 그곳은 매우 미끄러운 곳입니다. 종말의 때에 높은 그곳에서 미끄러져서 파멸에 이를 것임을 알았습니다. 순식간에 놀랄 정도로 그들이 파멸하고 진멸하게 될 것임을 예배 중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20절 보십시오. 아삽이 감탄의 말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악인들의 번성과 번영은 하룻밤의 꿈과 같구나. 꿈에서 깨어나면 그들의 멸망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들이 알게 될걸. 그 누가 꿈속에서 누리는 악인의 풍요로움을 부러워한단 말인가. 아하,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 내가 그들이 누리는 꿈속의 번영을 부러워했었구나. 참으로를 기둥으로 삼은 세 개의 단락이 끝이 나고 시는 이제 결론부로 들어갑니다. 21절, 22절을 눈으로 보십시오.
하룻밤의 꿈과 같은 악인들의 번영을 부러워했다라고 생각하니 아삽이 부끄럽기가 거지없습니다. 악인들의 번영을 부러워한 자신의 모습이 마치 우매무지한 짐승과 같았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운지 가슴이 시리고 심장이 찔린 듯 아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아까 두 번째 참으로 그 부분에서 악인들의 번영에 관해 말한 아삽의 말에 공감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그 말에 공감하면서 아, 그렇구나, 아삽처럼 나도 정말 악인의 번영이 부럽다. 한편으로 악인들의 번영을 부러워했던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이 시점에서 우리도 아삽처럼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가슴이 시리고 심장이 막 아파야 합니다. 지금 가슴이 시리고 심장이 막 아픕니까? 이 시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면 이점에서 막 가슴이 시리고 아파해야 합니다. 이제 23절, 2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23절, 24절 시작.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아멘. 매우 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이렇게 멋지고 귀한 고백 많지 않습니다. 눈으로 보십시오. 주와 함께 있으니 하나님과 평화입니다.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어 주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일평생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니 감사가 넘칩니다. 어디 그것뿐입니까? 육신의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영접을 해 주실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큰 부요함입니까? 악인들의 하룻밤의 꿈과 비교나 할 수 있습니까? 종말의 날에 미끄러져 파멸당할 악인들과 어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참된 깨달음은 이런 귀한 신앙 고백을 가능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제 25절, 26절도 같이 읽습니다. 25, 26절 시작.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멘. 이 고백이 또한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과 땅에서 하나님 외에 누구를 우리가 의지할 수 있습니까? 우주 만물이 다 내 것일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그 우주 만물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내가 가진 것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면 나는 우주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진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반석, 나의 영원한 분깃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쇠약할지라도, 내 삶이 가난할지라도, 내 몸이 병들었을지라도 나는 복되고 복된 나인 것입니다.
이제 27, 28절 함께 읽습니다. 최종 결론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엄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73편은 진리에 대한 선포로 시작해서 진리에 대한 선포로 끝을 맺는 시입니다. 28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을 베푸신다는 1절 말씀과 함께 확언되고 있는 진리입니다. 주를 멀리하는 악인들, 우상 숭배하며 주를 떠난 사람들, 그들이 재벌 회장이건 대통령이건 부자 상위 0.1%에 속하는 그 누구이건 간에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결국은 멸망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복된 자입니까? 하나님 가까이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 그들이 복된 자입니다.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이 은혜요 복입니다. 이것을 확실히 알고 깨닫게 된 시인, 아까는 고민 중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을 피난처로 확실히 알게 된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고 입을 벌려 큰 소리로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합니다. 악인들을 부러워하고 있는 그때는 하나님을 전할 수가 없었는데 깨닫게 된 이후 이제 큰 소리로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도가 되고 성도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크게 크게 전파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복된 자입니다. 이것이 현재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분깃이요 장차 천국에서 영원히 받게 될 큰 복, 큰 분깃에 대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해 가겠습니다. 시편 73편 전체를 이해한 지금 시의 기둥을 이루고 있는 단어 참으로, 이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1절을 보십시오. 시 전체를 생각하시면서 참으로의 의미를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진행될지라도, 비록 악인들이 번영하고 번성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13절 보십시오. 역시 시 전체 생각하면서 참으로의 의미를 읽어보십시오. 악인들의 본성을 보면서도, 악인들의 본성을 부러워하면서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삽은 여전히 마음을 깨끗이 하며 손을 씻으며 바른 삶, 무죄한 삶을 노력했습니다. 여전히 아삽은 마음이 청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18절 보십시오. 악인들의 외형적 모습은 평안하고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좋은 집에 좋은 차 타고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너무도 평안해 보이고 아름답고 멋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 악인들이 갑작스럽게 멸망할 그날까지 높지만 미끄러운 그곳에 두실 것입니다. 참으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들이 받는 고난이 진짜 고난이 아니며 악인들의 번영은 진짜 번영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 중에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반석 위에 있습니다. 악인들이 번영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들이 있는 곳은 미끄럽고 위태위태한 곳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듯한 악인들 자세히 보십시오. 그들이 높은 곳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는 것 확실하지만 그곳은 엄청나게 미끄러운 곳입니다. 결국이 어떻게 될지는 갑자기 임하는 종말의 때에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부름을 받게 될 것이고 악인들은 그 높은 곳에서 순식간에 미끄러질 것입니다. 17절 다시 보십시오. 아삽이 이 모든 것을 깨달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예배 중에 그것을 깨닫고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에게 예배는 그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혹 악인들의 번영이 부러운 분 계십니까? 혹 0.1% 부자들이 부러운 분 계십니까? 못된 짓을 하면서도 떵떵거리면서 살아가는 그들, 왜 그런지, 하나님께서 왜 이대로 두는지 의아해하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의 성소로 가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진실한 예배자가 되셔야 합니다. 신실한 예배자가 되셔야 합니다. 예배를 가벼이 여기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예배를 중요히 여기면서 성소로 갈 때 아삽이 깨달은 진리를 우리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밖에 사모할 이 없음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와 함께 있는 우리가 가장 복된 자, 큰 은혜 받은 자임을 깨닫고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 두 곳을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주보 중간 하단을 보십시오. 의미를 생각하면서 이사야서 40장 6절에서 8절, 그리고 40장 5절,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을 이어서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오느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인생은 풀과 같고 들의 꽃과 같습니다. 인생의 수고는 아무 의미가 없는 듯 할 때가 있습니다. 악인들의 번영이 부러울 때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영원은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는 하나님 안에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지 않다면 멸망이 영원할 것이고 하나님 안에 있다면 분깃이 영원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승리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고 최상의 복은 가장 먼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가까이에서 더욱 함께하는 것입니다. 복되고 복된 그는 이 땅에서 사는 모든 날 동안 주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 것입니다. 주 안에서 일하고 수고할 것입니다. 그의 수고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일평생은 반석이신 하나님 안에서 안전히 평안히 거하면서 하나님의 모든 행적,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인자와 거룩을 전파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가 참으로 복 있는 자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우리 앞에 펼쳐진 2022년이 또 우리에게 어떤 역경과 환난을 줄지도 모릅니다만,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 가까이에서 함께 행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른손을 꼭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2022년이 그 어느 때보다 참으로 복된 해가 될 것입니다. 2022년 한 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배자의 삶을 통해서 세상에서 승리하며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 안에서 더욱 힘을 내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족, 그리고 백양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